반갑습니다. 대창 대창선의 법지입니다. 대창은 대원사의 창이란 뜻이고 선은 자선, 참선의 선입니다. 오늘은 대원사의 대창선 스토리로 선은 본체 그 자체다에 관하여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선이라 그러면은 기본 개념은 다 잘 알죠. 정력, 깊은 선정, 사유서, 다해나, 기타 등으로 이렇게 번역도 되고 발음으로 의역도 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는 이제 선은 본체 그 자체다. 여기에는 기도도 본체 그 자체다. 염불도 본체 그 자체다. 물론 다라니도 본체 그 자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이제 왕필에 의해서 천재, 왕필에 의해서 이제 이야기되었다고 합니다. 어쩌면은 그 왕필은 우리 불교의 반야를 가지고 본체를 생각해냈다고 이렇게 이제 학계에 알려져 있습니다. 반야는 반야의 부정을 통해서 긍정을 이끌어내는 거죠. 절대 부정은 절대 긍정을 이끌어내 버립니다. 반야의 자성이 없음을 자성이 있음으로 이끌어내는 거죠. 없음이 있음으로 바뀌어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본체가 있다. 이 본체는 이제 심청정, 금강경 이상적멸분에 놓죠. 심청정, 청정한 마음이죠. 이것이 이제 자성청정심, 자성이죠. 자성은 이제 우리가 말하는 바로 반야에서 말하는 이제 담지체입니다. 담지체, 매일 담자, 가질지자, 몸체자. 이 담지체가 본체죠. 이 담지체의 본체. 이 본체는 공이라고도 해도 되겠죠. 명의 그 12연기에서 깨달음의 주체, 깨달음의 본체가 되는 담지체의 속성은 이제 공으로 나타나고요. 어쩌면 본체는 좀 본질하고 비슷합니다. 본질에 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도 있는데, 예를 든다면 인간의 본질은 우리가 과학적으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니더라도 그냥 과학적으로라도 거시적으로 우리가 지수화풍이라고 우리가 생각해낼 수도 있죠. 이거는 좀 거시적인 본질입니다. 그죠? 인간의 본질, 만물의 본질, 동물의 본질 모두가 다 지수화풍이죠. 이 본질을 예를 좀 더 들어 본다면은 여기 나무 의자가 있고 나무 책상이 있고 나무 침대가 있고 그 다음에 나무로 만들어진 어떤 가구가 있다 싶시다. 이 모든 것들의 본질은 바로 나무인 것입니다. 좀 미시적으로 본다면 미시적은 좀 더 과학적으로 작게 근본적으로 접근된 것을 보면은 일종의 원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우리 인간의 본질은, 모든 만물의 본질은 원소. 원소는 뭐 96개의 원소. 지금은 몇 개가 더 발견되어 100개가 넘는다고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것이 이제 일종의 본체라고 좀 할 수 있습니다. 불교의 본체, 본질은 우리가 뭘까요? 이것은 불교에서는 불성으로 봅니다. 그죠? 그래서 선이라고 하는 것은 선, 기도, 염불은 바로 불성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돌아가는 길이면서 돌아가면 또한 바로 그곳이죠. 선이 되고 염불이 되고 화두가 되고 다라니 그 자체가 되는 거죠. 다만 이제 우리가 이해하기는 이제 금강경에서는 상의 세계에서 모양이 있는 상의 세계에서 근본인 성의, 성품의 세계로 돌아간다. 유위의 세계에서 이제 무위의 세계로 돌아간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래선이 됐든 조사선이 됐든 분등선이 됐든 모두가 다 본체로 돌아가기 위한 방편들이죠. 그래서 기도의 순간, 화두의 순간, 참선의 순간은 본체와 계합하는 순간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본체와 계합하는 것은 진실로 실참, 자기 체험으로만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어쩌다가 두리안을 한 번씩 먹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떤 보살님께서 간혹 저에게 두리안을 이렇게 공양을 해주기도 하는데요. 이 두리안은 이 열대과일이죠. 뭐 처음 들어보는 사람도 있을 거고, 들어본 사람도 있을 거고, 먹어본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두리안은 모양을 보고도 그 맛을 모릅니다. 냄새로도 안 됩니다. 맛을 알 수가 없습니다. 맛이 특별하거든요. 다만 먹어본 사람만이 맛을 압니다. 이때는 맛이라는 말도 필요 없죠. 그냥 이 맛이다 라고 그냥 자기가 느낄 뿐이죠. 왜냐하면 이 맛에 관해서도 근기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 근기마다 이 맛이다 라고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먹어보고 아, 네가 두리안이구나 라고 이렇게 이야기되는 거죠. 그래 정리해보면 선은, 기도는 염불은 우리가 붙인 대명사입니다. 그렇죠? 마치 두리안을 우리가 두리안이라고 약속해서 대명사로 두리안이 된 것처럼 말입니다. 기도, 선, 염불은 불성에 개합하는 지름길입니다. 억지로 이 불성은 이제 공이어야만이 그 속성에, 자유자재의 속성에 이제 가까워집니다. 오늘도 소성과 같이 한 인연으로 정법의 혜안이 열리고 부처님의 은혜가 충만하여 심신건강하고 복록구족하시길 불전에 축원 올립니다. 성불하십시오.